어렸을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저는 열여덟 살 때 독립을 했고요.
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.
아이 아빠도 부모님도 연락이 안 됐어요. 그래서 혼자 아이를 낳았어요. 너무 힘들어서 팔천만 원을 빌렸는데 그게 사기더라고요. 그땐 정말 세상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어느 날 눈을 뜨자마자 그냥 죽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아이가 절 보고 웃는 거예요. 환하게. 아이를 보면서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. 제 몸이 아픈 건 괜찮아요. 그냥 아이한테 아무것도 못 해주는 게 너무 미안해요.